열정해인 체력단련장 Golf Challenge. 오늘은 평택 만포대 체력단련장입니다. 멋진 풍경과 함께 넓은 페어웨이, 훌륭한 코스 관리가 장점이며 대서양 코스와 태평양 코스로 나누어진 십팔 홀 골프장입니다. 전반 대서양 코스 일 홀 이백팔십육 미터의 파포입니다. 뒷땅에 top ball이 나면서 거리가 짧았습니다. 두 번째 샷도 top ball이 났는데 운 좋게 좌측 언덕을 맞고 러프로 들어옵니다. 몸이 안 풀렸는지 세 번째 샷도 정타를 못 맞추며 온그린에 실패합니다. 이십 미터 어프로치 잘 붙였습니다. 일 홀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이 홀 백이십이 미터의 파쓰리입니다. 전방 해저드가 위협적인 홀입니다. 팔 번 아이언샷이 잘 들어가며 온그린합니다. 이어지는 버디 펫. 아, 너무 강했네요. 이 홀 파로 마무리합니다. 삼 홀 이백구십 미터의 파포입니다. 페어웨이 중앙 해저드를 조심해야 합니다. 해저드 앞까지 잘 보냈습니다. 남은 거리 백 미터 잘 보내며 온그린합니다. 이어지는 버디펫 홀급을 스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사 홀 백사십삼 미터의 파쓰리입니다. 칠 번 아이언샷이 잘 들어가며 온그린합니다. 이어지는 버디펫 조금 짧았네요. 컨시드 파로 마무리합니다. 오 홀 이백구십칠 미터의 파포입니다. 티박스에서 보는 시야가 좁아서 위협적입니다. 정중앙으로 잘 갔습니다. 카메라가 넘어져 녹화가 안 됐네요. 백십 미터 구 번 아이언 온그린합니다. 이어지는 팔 미터 버디펫 내리막이라 많이 굴러가네요. 이어지는 파펫 아, 홀컵을 지나가며 아쉬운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육 홀 사백이십구 미터의 파파이브입니다. 삼백 미터 지점에 해저드를 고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. 중앙으로 잘 보냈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오십 미터. 오른쪽으로 조금 밀렸지만 해저드를 잘 넘겼습니다. 남은 거리 백십 미터 구 번 아이언. 왼쪽으로 당겨지며 온그린 하지 못했습니다. 십 미터 어프로치 잘 붙이며 컨시드 파로 마무리합니다. 칠 홀 이백오십구 미터의 짧은 파포입니다. 로컬 룰로 드라이브 티샷은 하지 못합니다. 티샷 중앙으로 잘 보냅니다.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칠 번 아이언. 뒷땅이 나며 거리가 짧았습니다. 이십오 미터 오르막 어프로치. Top ball이 나며 많이 지나갑니다. 십 미터 파펫 조금 짧았습니다. 칠 홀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팔 홀 삼백칠십칠 미터의 파포입니다. 그린 주변 해저드를 조심해야 합니다. 페이드 샷이 잘 들어갑니다. 남은 거리 백칠십 미터 삼 번 유틸. 왼쪽으로 당겨지며 온그린 하지 못합니다. 십이 미터 어프로치 조금 짧았습니다. 이어지는 파펫. 홀컵에 떨어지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구 홀 이백칠십칠 미터의 파포입니다. 그린 주변 두 개의 벙커를 조심해야 합니다. 페이드 샷이 잘 들어갑니다. 남은 거리 구십오 미터 피칭 컨트롤 샷 온그린 합니다. 이어지는 버디 펫. 아, 조금 짧았네요. 컨시드 파로 마무리합니다. 후반은 태평양 코스입니다. 십 홀 이백칠십구 미터의 파포입니다.
티샷이 오른쪽으로 밀리면서 러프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남은 거리 백칠십 미터 삼 번 유틸. 러프에 라이가 좋지 못해서 오른쪽으로 많이 밀립니다. 남은 거리 삼십오 미터 어프로치 잘 붙입니다. 오늘은 어프로치가 살려줍니다. 이어지는 파펫, 홀컵에 떨어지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십일 홀 삼백팔십육 미터의 파파이브입니다. 그린 좌측 해저드를 조심해야 합니다. 페이드 샷이 잘 들어갑니다. 두 번째 샷, 오른쪽으로 조금 밀립니다. 남은 거리 백이십 미터 팔 번 아이언 잘 들어가며 홀컵에 붙입니다. 이어지는 버디 펫, 홀컵을 스치며 컨시드 파로 마무리합니다. 십이 홀 삼백이십이 미터의 파포입니다. 페이드 샷이 중앙으로 잘 들어갑니다. 남은 거리 백십 미터 오르막을 고려해서 한 클럽 길게 잡았습니다. 왼쪽으로 당겨지며 온그린 하지 못합니다. 십 미터 어프로치, 홀컵을 스치며 컨시드 파로 마무리합니다. 십삼 홀 백사십삼 미터의 파쓰리입니다. 짧으면 벙커에 빠질 수 있는 홀입니다. 헤드가 열리며 우그린 방향으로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육십 미터 오십사 도 웨지샷. 발끝 내리막 라이라 슬라이스를 고려했는데 오히려 왼쪽으로 당겨집니다. 십이 미터 어프로치, 강하게 들어가며 홀컵을 지나갑니다. 이어지는 보기 펫. 아, 홀컵을 비켜가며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십사 홀 삼백오 미터의 우도그렉 파포입니다. 후반으로 갈수록 드라이브 샷이 좋아지네요. 잘 갔습니다. 남은 거리 백십 미터 구 번 아이언. 왼쪽으로 당겨지며 그린에서 많이 벗어납니다. 삼십 미터 어프로치.
홀컵에 떨어지며 버디를 기록합니다. 그린 구간이 짧아 오십사 도 웨지를 사용했는데 적중합니다. 십오 홀 이백육십구 미터의 파포입니다. 이백 미터 지점 좌우에 해저드를 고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. 티샷은 삼 번 유틸로 잘 보냅니다. 남은 거리 백이십오 미터 팔 번 아이언. 왼쪽으로 밀리며 온그린 하지 못합니다. 이십 미터 어프로치 조금 짧았습니다. 이어지는 파펫. 아, 홀컵을 스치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십육 홀 백삼십팔 미터의 파쓰리입니다. 전방의 해저드와 벙커가 위협적인 홀입니다. 오른쪽으로 많이 밀립니다. 이십오 미터 어프로치. 거리는 좋았는데 왼쪽으로 떨어집니다. 이어지는 삼 미터 파펫. 홀컵에 떨어지며 파를 기록합니다. 십칠 홀 사백육십삼 미터의 파파이브입니다. 전방에 긴 해저드를 피해서 티샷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아이고 샷.
페이드 샷이 해저드를 피해서 아주 잘 들어갑니다. 두 번째 샷이 우그린 방향으로 밀리면서 세 번째 샷 거리가 멀어졌습니다. 남은 거리 백 미터 피칭샷. 오른쪽으로 밀리면서 온그린 하지 못합니다. 십오 미터 어프로치. 홀컵을 지나갑니다. 이어지는 파펫. 짧았네요. 컨시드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십팔 홀 삼백오십일 미터의 좌dogleg 파포입니다. 티샷 중앙으로 잘 보냅니다. 남은 거리 백팔십 미터 삼 번 유틸. 오른쪽으로 밀리며 온그린 하지 못합니다. 이십 미터 어프로치.
아, 너무 짧았네요. 이어지는 육 미터 파펫. 홀컵에 떨어지며 파를 기록합니다. 전반 대서양 코스 삼 오버, 후반 태평양 코스 삼 오버, 토탈 육 오버 칠십팔 타로 마무리합니다. 촬영에 협조해 주신 동반자분들 감사드립니다.